방송 시청 후 좋아요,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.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유튜브 제목 하단에 보시면 하단에 보시면 무료 체험청 링크 클릭하시면 카톡, 문자 동시에 무료 체험청 가능합니다. 또한 카톡이나 문자 두 중에 선택도 가능합니다. 무료 체험청 링크 클릭 많이 하셔가지고 입장 많이 해주세요. 카톡방, 들어, 카톡방이나 문자방 들어오시면 꾸준하게 수익 드리고 있습니다. 입장 많이 해주세요. 이천이십 년 팔월 육일, 이천이십 년 팔월 칠일, 이천이십 년 팔월 칠일 금요일, 이천이십 년 팔월 칠일 금요일 적중 단타 조정주 시작했습니다. 첫 번째 종목입니다. 이 종목 정확한 매수금액 매도금액 궁금하시면 아래 이 번호로 연락 및 문자하세요. 두 번째 종목입니다. 이 종목 내일 아침 아홉 시 장 시작하자마자 바로 매수하시면 충분하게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실 겁니다. 정확한 매수금액 매도금액 궁금하시면 아래 이 번호로 연락 및 문자하세요. 그리고 단타 하실 때는 꼭 손절라인 잡으시고 단타 하시기 바랍니다. 세 번째 종목입니다. 정확한 매수금액 매도금액 궁금하시면 아래 이 번호로 연락 및 문자하세요. 네 번째 종목입니다. 이 종목은 제가 유튜브에서 몇 번이나 설명드렸습니다. 이 종목 어, 정확한 매수금액 매도금액 궁금하시면 아래 이 번호로 연락 및 문자주세요. 그리고 단타하실 때는 꼭 손절라인 잡으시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네 종목 눈여겨보시라고 종목 추천, 추천, 추천드렸습니다. 그리고 장중에 제가 따로 보고 있는, 따로 보고 있는 한 종목 있습니다. 그 종목 궁금하시면 이 번호로, 이 번호로 연락 및 문자 주세요. 그리고 유튜브 제목 하단에 보시면 무료 체험청 링크 클릭 많이 하셔가지고 입장 많이 해주세요.
유튜브에서는 웬만하면 좋은 종목은 공개하지 않습니다. 보통 어, 큰, 큰 세력 매수 자리가 세력이 매수한 자리 같이 따라서 매수해가지고 약 삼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먹는 종목입니다. 이런 종목들은 웬만하면 유튜브에서 공개하지 않습니다. 궁금하시면 어, 무료 어, 체험 신청 링크 클릭 하셔가지고 카톡, 카톡이나 문자 도중에 신청해 주시면 제가 그 종목 드리겠습니다. 오늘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방송 시청 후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언제든지 이 번호로 이 번호로 연락 및 문자 주세요. 오늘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